안녕하세요. 바로 이어서 또 댓글상 찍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뭡니까? 바로 깊은 선정에 들어가면 육신통을 얻을 수 있습니까? 숙명통을 얻어서 과거 전생에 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제가 결론부터 딱 찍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정에 들어도 육신통 따위는 존재치 않는다. 전혀 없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던데요. 불경이 적혀 있던데요. 수많은 가르치는 사람이 다 그 이야기 하던데요. 그거는 선정에 들어가 본 적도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다. 그거는 선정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의 이야기다. 그것은 소설에 불과하고 만약 그걸 알고도 이야기하는 사람은 사기꾼이다. 사기꾼 내지는 모르는 사람들이 선정에 대해서 그렇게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선정에 드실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선정이 무엇인지 모르니까. 선정에 대해서 이런 헛소리들을 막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선정에 들 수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선정 못 들어요. 그런 헛소리들을 듣고 있는 한은 선정에 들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선정이란 무엇인가? 선정의 최종 형태를 혹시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최종 형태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그 책에 딱 적혀 있어요. 부동심, 평정심. 딱 칼같이 딱 적혀 있어요. 그럼 그걸 어떻게 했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걸 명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잘 보세요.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상사한테 확 그냥 막 빰생이 받았어요. 이 새끼야, 네가 지금 막 하고 막. 혹은 내가 보고서 제출했어요. 보고서 보고 막 이게 보고서에 써서 이 새끼 하고 확 보고서 얼굴 확 집어던졌어요. 얼굴 팍 하고 막 얼굴에 상창이 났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돌아서고 나서 속이 부글부글부글 끓어요. 그쵸? 네, 오늘 퇴근했어요. 퇴근해가지고 술을 막 퍼마시면서 욕을 하는 사람은 이제 어떻습니까? 그 사람은 그때에 당한 것을 지금도 계속 고통받으면서 그 스트레스를 계속 씹으면서 풀고 있죠. 욕을 하면서, 아이, 그 나쁜 놈 새끼, 에이, 여기에 내가 회사를 사표 내야지 막 술 먹으면서 막 이야기하고 있다 칩시다. 그러면 그걸 계속 되씹고 있죠. 그거는 선정이 아니에요. 그럼 선정이 뭡니까? 선정은, 아, 스트레스 이빨 받았어요. 내가 계속 그 생각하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어. 내가 좋아하는 농구를 하다가 해. 내 헬스장 가서 내가 바둑을 뛰어요. 내가 뭐 오락을 게임 하겠어. 롤 하겠어. 리그 오브 레전드. 또는 와우, 월드 오브 크래프트 게임 하겠어. 무슨 게임 하겠어. 저게 좀 옛날 사람이다 보니까 옛날 게임들 이야기 많이 나오네요. 무슨 게임 하고 있겠어. 모바일 폰 게임 하고 있겠어. 책을 보고 있겠어. 독서 삼매경에 빠지겠어. 영화를 보겠어. 공통점이 뭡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에 상사의 욕설 하던 순간에 대한 것을 마음속으로 되새기던 것을 멈추고 다른 일을 하는 거죠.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 많이 겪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부모의 잔소리, 선생의 잔소리, 뭐 친구와 싸운 거, 애인과 싸운 거, 뭐 어떤 스트레스 때문에 내가 있다가 아우 못 견디겠어 해가지고 뭔가 딴 거 탁 집중할 때 어떻습니까? 그 생각하던 것을 멈추고 내가 지금 여기에 집중하고 있다 보니까 책을 꽉 집중해서 보고 있거나 내가 바둑을 꽉 뜨고 있었거나 내가 무언가에 집중을 쫙 하고 있을 때는 상사의 잔소리 뭐 열받고 한 거 그건 생각 안 나요. 여러분이 거기에 집중을 딱 하고 있는 동안에는 내가 게임을 집중하든 내가 책에 집중하든 영화에 집중하든 운동에 집중하든 바둑이나 장기에 집중하든 영상을 찍는 거에 집중하든 당신이 무언가에 딱 집중되어 있을 때는 방금 전까지 죽을 것 같이 고통스럽고 속에서 확 울분이 치솟았는데 그 생각이 안 나요. 왜 안 납니까? 그건 인간의 특성을 이용한 겁니다. 어떤 특성입니까? 사람은 하나의 몰두를 하게 되면 생각이 다른 데로 갈 수가 없다. 내가 여기에 몰두하고 있는 데는 여기 재밌고 좋고 이걸 내가 해야 된다 생각해서 내가 확 몰두하고 있다. 내가 당구를 치는데 아, 우승해야 돼. 내가 전마한테 이겨야 돼. 라는 생각으로 당구를 치고 있으면 당구에 집중이 안 돼요. 그럼 머릿속에 생각이 막 많아요. 근데 당구에 집중돼 있으면 뭡니까? 그건 선정이에요. 바둑에 집중돼 있으면 그건 선정이에요. 약간 다르긴 합니다만 왜 그걸 선정이라고 이야기하느냐? 독서삼매경 들어보셨습니까? 무아지경 들어보셨습니까? 기타 잡다한 다른 생각들이 싹 다 날아가고 하나의 탁 집중이 몰두가 탁 되어 있는 그 상태에서는 이 사람은 다른 헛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과거 생각, 미래 생각 다 떠나고 지금 이 순간만 남게 됩니다. 그때 부동심, 평정심이 찾아와요. 사선정이 바로 그겁니다. 물론 초선정부터 사선정까지 단계가 있죠. 처음 선정에 들어가면 마음이 너무 기존에 나를 옭아매고 있던 내 생각에 다른 것들로 막 정신이 혼미스럽다가 벗어나 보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합니까? 단어로 심해탈이라고 표현합니다. 마음이 꽉 뭔가에 묶여 있다가 풀어놔진 거예요. 너무 편하고 너무 기쁜 거예요. 그 초선정 상태가 그래요. 그러다가 조금 지나고 나면 더 깊은 집중으로 더 모이고 나면 이제 그거는 기쁜 거는 처음이고 뒤 가면 이제 은은하게 너무 마음이 편하고 좋아요. 그러다가 이제 은은하고 좋은 것도 계속 있다 보면 뭡니까? 그게 일상생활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편안하고 좋은 게. 그러면 그것도 없어져요. 그냥 부동심, 평정심만 남게 됩니다. 그게 사선정입니다. 근데 사선정하고 육신통하고 뭔 상관이 있어요 도대체? 당신이 바둑 열심히 바둑에 완전 몰두했다고 당신이 육신통을 떼어질 것 같아요? 숨에 집중을 수식간 숨에 집중하고 있다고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마음이 참 모였어요. 그걸 뭐라 표현합니까? 사마타라고 합니다. 모은다. 하나의 집중. 모이고 나면 사마띠가 됩니다. 모여있다. 그걸 삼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불교를 대단히 배우기도 쉽고 알기도 쉽지만 오해받기도 좋아요. 독서 삼매경을 딱 이야기를 듣는 순간 아, 그게 삼매구나 라는 것을 보통 사람들은 삼매하면 그냥 온갖 잡다무리한 신비주의 그 무엇인가 환상적이고 막 신통력을 부리고 막 그렇더라고 하더라. 그게 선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선정에 절대 못 들어가요. 그런데 독서 삼매경이 삼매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몰두하고 있는 것에 쫙 집중이 되어서 부동심, 평정심 상태에 들어가는 것이 삼매다. 내가 운동 삼매경에 빠지거나 독서 삼매경에 빠지거나 바둑 삼매경에 빠지거나 무아지경의 지경까지, 무아지경 나조차 있고 아, 그 자체에 집중이 꽉 되어 있을 때 내가 뭐 잘 보여야 돼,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뭔가 생각조차 다 버리고 그냥 그 자체에 내가 하는 그 일에 순전히 몰두가 딱 되어 있으면 무아지경이 찾아옵니다. 엉뚱한 잡생각 다 날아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선정을 통해서 뭘 얻는다고요? 뭐 육신통? 아니, 그러니까 선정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왜? 선정을 너무 힘들고 어렵게 가르치니까, 선정이 뭔지를 모르니까 가르치는 사람도 모르고 배우는 사람도 모르고, 그러면서 뭔 헛소리들을 막 지난 2000 몇백 년 동안 불경에 적혀있는 소설 다 갖다 불살라야 돼요. 여러분, 선정은 그런 것이 아니다. 선정은 육신통 따위 얻지 못한다. 그러니까 순구라다. 천안통? 뭐 지구 반대편에 뭐, 당신 지구 반대편과 그냥 통화하려면 핸드폰 들어서 봐. 지구 반대편과 통화 바로 하지. 뭐 하늘 날아다녀 슈퍼맨이냐? 뭐 그러면서 뭐 그런 건 아니고 뭐 전생을 알아볼 수 있는 그거는 그런 있지도 없지도 않은 그런 헛소리들을 불교라고 부끄럽게도 수많은 불교를 가르쳐주고 있는 수많은 아주 이성적이라는 사람들도 그게 빠져 있어요.
제발 좀 선정을 들어가 보고 그 이야기를 해라. 선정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혹은 사기꾼 새끼들, 수많은 사기꾼 치는 사람들이 뭐 선정에 들어서 내가 선정에 들어보니까 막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헛소리들만. 다른 기타 이 그 삼매경, 같은 삼매경 무아지경 중에서도 이 불교 수행에 있어서 이제 보통 이야기하는 이제 뭐 과거의 스타일로 치자면 뭐 염불을 확 한다거나 뭐 절을 확 한다거나 하는 방법이 있지만 그건 이제 옛날 이야기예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이제 옛날 아주 부처님이 제일 처음 추천하셨던 수식관, 숨에 집중해라. 왜? 숨이야말로 집중에 들어가는 기는 어렵다. 왜? 내가 숨 쉬는 것 자체는 매일 그냥 아주 일상적으로 쉬는데 그게 뭐 재밌다고 거기에 집중이 잘 되겠어요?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무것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이 딱 되어 있는 순간에는 내가 쉬게 됩니다. 내가 독서삼매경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바둑을 두거나 뭘 하면 내가 팽팽팽팽팽 돌잖아요. 몰두하고 있으면서도 머리는 돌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뭘 하든 간에 뇌가 활동을 활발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숨에만 집중되어 있으면 쉬게 돼요. 내가 쉬고 뭐가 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서야 내가 쉬면서 깨어나게 됩니다. 예, 그걸 온갖 헛소리를 많이 하는데 그 헛소리들은 전부 헛소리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선정의 특성, 들어가는 방법, 들어간 최종 상태, 제가 오늘 다 얘기도 했어요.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이거 말고 다른 헛소리 하는 사람들, 그거 자기가 선정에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그 선정이 뭔지도 모르고 헛소리 하는 겁니다. 부디 불교 수행법의 가장 핵심 지, 관, 관 있는 그대로 보아라. 지, 멈추어라. 네 엉뚱한 생각하는 거 멈추어라. 어떻게 멈출 것이냐? 사마타 모아서 멈춘다. 모이고 나면 삼매, 사마띠, 삼매경, 무아지경에 들어갈 것이니라. 부동심과 평정심이 찾아오니라. 그거는 여러분들이 모두 지금 겪고 계시다. 무엇으로? 여러분이 하는 취미생활에 완전히 몰두하게 되면, 당신이 일에 몰두하거나 무엇에 몰두 꽉 하고 있을 때는 뭐 클라이언트가 뭐 빨리 이거 해달라던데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생각 다 안 하고 일 그 자체에 딱 집중이 돼 있으면 그것도 선정이다. 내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영상 찍고 있는 동안에 뭐 아내 잔소리라든가 돈 벌어오라든가 자식이 뭐 어떻다든가 부모님이 어떻다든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안 들어요. 그렇죠? 내가 여기에 몰두하고 있으니까 영상 찍는 선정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몰두하고 그것이 바로 선정으로 들어가는 지름길이다. 선정에 대한 완벽한 이해, 그리고 오해를 걷어내시라. 헛생각들의 그 수많은 오해와 상상력 덩어리, 거짓말, 사기꾼, 그런 것에 빠지지 마시고 부동심, 평정심을 어떻게 얻을 것인가? 어떻게 반야를 얻을 것인가? <laughs> 있는 그대로 어떻게 볼 것인가? 그렇죠? 예, 선정은 그런 것이다. 예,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